안녕하세요. 난초아지매입니다. 오늘은 1월 14일 화요일 2차 판매품이고요. 이벤트 판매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분당 4만원입니다. 분당 4만원이고요. 4번, 6번, 8번, 10번은 두 품종씩 해서 분당 4만원입니다. 균일가 판매로 1번부터 10번까지 10품종 균일가 판매 분당 4만원이고요. 두 화분을 선택하시면 5,000원 할인을 해드리겠습니다. 품종 뿌리 확인하고 설명을 드릴게요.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 확인해 보겠습니다. 1번은 명명품 자봉입니다. 자봉 두 촉입니다. 두 촉이고 뿌리 좋습니다. 뿌리 가닥수 많고요. 자마눈 두 개 보입니다. 2번은 명명품 삼다도입니다. 삼다도 전진전진 두 촉이고 애가 하나 성장하고 있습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입니다. 3번에는 명명품 치존입니다. 치존 4촉에 벌버 하나 있습니다. 4촉에 벌버 하나, 자마는 2개 정도 보입니다. 뿌리 좋습니다. 뿌리 가닥수 많고요. 4번은 두 품종입니다. 두 품종인데요. 4번은 항복류나 원판 항복류나 청량입니다. 청량 전진 전진 두 촉이고 애가 성장하고 있고요. 뿌리 좋습니다. 그 다음에 입변사피입니다. 입변사피 아주 초세가 아주 예쁘고요. 입변사피 전진쪽이고 자마눈 두 개 있습니다. 두 품종 이렇게 해서 한 개로 판매하고요. 5번에는 원행도입니다. 원행도 두 촉 한 촉입니다. 두 촉 한 촉이고요. 요거부터 설명. 요거는 두 촉이고 벌브 하나 있고요. 전진 전진 촉입니다. 자마눈들은 각 촉마다 있고요. 뿌리 성장점 살아있는 뿌리이고 뿌리 건강한 뿌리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한가보입니다. 한가보 뿌리 좋습니다. 전진촉이고 자마눈 한 개 있고요. 총 원행도 세 촉입니다. 두 촉 한 촉 세 촉입니다.
6번에도 두 품종입니다. 순애보입니다. 홍화 순애보이고요. 전진전진이고 벌버 3개가 있고요. 자마눈 양쪽으로 2개, 보이는 자마 2개 보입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뿌리 생장점 살아있고요. 뿌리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호복륜입니다. 호복륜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는 백호로 들어있습니다. 백호복륜으로 들어있고요. 뿌리 세 가닥이고 전진촉입니다. 전진촉이고 자마눈 한 개 보이고요. 두 품종 홍화 순애보하고 호복륜하고 뿌리 좋습니다. 7번에는 송화입니다. 수채색설화 송화이고요. 두 촉입니다. 두 촉이고 꽃대가 하나 있었는데 꽃은 땄습니다. 수채색설화 꽃이 시들어져서 꽃을 땄고요. 꽃은 수채색설화 송화입니다. 뿌리 좋습니다. 뿌리 가닥수 많고 뿌리 건강합니다. 여기도 6번, 8번도 두 품종입니다. 홍옥입니다. 홍화 홍옥 전진촉하고 엄마촉 두 촉이고 자마눈 한 개 있고요. 뿌리 탄압기가 있어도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4가닥 5가닥이고요. 잘린 뿌리 2가닥, 총 가닥수가 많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사피입니다. 홍옥하고 사피하고 사피 전진촉, 그 뒷대촉이고 자마눈 한 개 있고요. 뿌리 2가닥입니다. 홍옥하고 사피하고 두 품종이고요. 9번에는 상록입니다. 하영소심 상록이고요. 촉수가 많습니다. 우람하고 촉수가 많고요. 촉수 4촉입니다. 꽃대는 없고요. 애가시나 하나 성장하고 있고 4촉에 애가시나 하나입니다. 뿌리는 가닥수가 많습니다. 물을 너무 안 주어서 뿌리가 살짝 말라 있는데요. 뿌리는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있고 뿌리 좋습니다. 또 10번에는 두 품종입니다. 입변 호복륜하고요. 입변 호복륜입니다. 입변이 아주 예쁘죠. 입변이 대대로처럼 생겼는데요. 입변이 아주 예쁜 입변 복륜하고 전진전진 두 촉에 벌브 하나, 자마눈 한 개, 두 개 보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소심입니다. 꽃을 하영소심, 확인한 소심, 소심 세촉이고 애가 하나 있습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네, 두 품종 다 뿌리가 두 품종 뿌리 다 아주 좋습니다. 네, 뿌리 확인해 보았습니다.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1번은 명명품 자봉입니다. 자봉은 자색설이고요. 자색설 자봉 꽃이 아주 하영이 아주 예쁜 자색설이죠. 네, 자봉 꽃사진 참고해 보시고요. 작 상태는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합니다. 깔끔하고 뒷대촉에 한 잎장 잘려 있고 나머지는 전체적으로 다 깔끔합니다. 네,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자봉 두 촉에 자마 하나 17에 0.7이고 금액은 4만원입니다. 2번은 삼다도입니다. 삼다도는 하영이 아주 예쁜 주금화이죠. 하영 주금화이죠. 꽃이 아주 예쁘기 때문에 전시회 때마다 나오는 게 삼다도이죠. 하영도 예쁘면서 이제 저렴하고 또 하영도 아주 예쁘고 전시회 작품으로 쓰기는 아주 저렴한 가성비에 꽃이 아주 예쁜 그런 꽃이죠. 네, 삼다도 두 촉, 전진전진 두 촉이고요. 뿌리가 아주 좋습니다. 애가가 하나 성장하고 있고 이가 뿌리 매우 건강하고 사이즈는 19에 0.7입니다. 금액은 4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배양해 보십시오. 3번에는 지존입니다. 지존은 중투복색화 지존이죠. 지금 현재 지존은 촉수가 많습니다. 촉수가 4촉입니다. 4촉에 벌브 하나 있고요. 사이즈는 4촉에 벌브 하나 자마 2개 있고요. 사이즈는 18에 0.7입니다. 18에 0.7이고 입장은 전체적으로 아주 다 깔끔합니다. 촉수 많고 촉수 더 늘리시고 하셔서 또 꽃을 한번 피워 보십시오. 한 잎장 잘려 있고요. 나머지는 전체적으로 맨 뒷대촉에 한 잎장, 두 잎장 잘려 있네요. 잘려 있고 갈점 있고요. 맨 뒷대촉. 그 다음에 세촉은 전진전진 세촉들 아주 깔끔합니다. 네, 종자목 해 보십시오. 네, 4번입니다. 4번은 청량입니다.
청량은 원판 항복륜아이죠. 꽃이 아주 예쁜 원판의 항복륜아이고요. 청량 지금 작상태 아주 좋습니다. 입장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전진 전진 두 촉이고 입장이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그리고 사피 입장수도 많고 무늬가 잘 들어있는 전진촉 사피입니다. 사피 무늬 잘 들어있습니다. 두 품종이고요. 두 품종 다 잎과 뿌리 매우 건강한 난초들입니다. 네, 두 품종 엽에 하에 두 가지 다 되는 품종들이고요. 또 종자목으로 저렴하니까 이번 기회에 또 한번 입실하셔서 배양해 보십시오. 네, 두 촉이고 청량 두 촉이고 애가자마 하나 있고요. 사이즈는 17에 1.0이고 청량은 잎폭도 넓습니다. 작도 좋고요. 사피는 9에 0.6입니다. 무늬 잘 들어있고요. 금액은 4만원입니다. 5번은 원행두입니다. 두화색설이죠. 원행두 붉은 두화 색설이고요. 꽃이 아주 예쁜 두화의 색설이죠. 원행두 촉수 두 촉, 한 촉, 세 촉입니다. 이거 두 촉이고요. 이거는 또 한 촉이고 전체적으로 단엽처럼 육질도 아주 좋고 두화변으로 잘 오가 있고요. 아주 짱짱하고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잎과 뿌리 매우 건강한 난초들이고요. 전진 전진 촉들입니다. 네, 원행두는 제가 5만원 할 때 구매를 했던 겁니다. 근데 5만원 할 때 입실했던 건데 또 손해를 보고 택배비하고 15,000원 마이너스가 되네요. 그냥 손해보고 드리겠습니다. 난실이 너무 복잡하니까 재고 정리차 저렴하게 손해보고 드리는 겁니다. 입실하셔서 배양해 보십시오. 두 촉에 벌브 하나, 한 촉에 10에 0.7이고 금액은 4만원입니다. 6번에는 순애보입니다. 순애보는 홍화이죠. 아주 붉은 홍화의 꽃이고 순애보 전진전진 두 촉입니다. 전진전진 두 촉이고 입장도 깔끔합니다. 깔끔하고 또 두 품종입니다. 요 뒤에는 호복륜인데요. 호가 잘 들어있는 전진촉입니다. 전진촉들이고요. 순애보하고 백호복륜하고 두 품종, 두 촉 한 촉입니다. 이것들도 손해보고 드리는 겁니다. 이게 오늘 이벤트로 판매하는 것들은 전체적으로 다 재고 정리차 다 가격 있을 때 구매를 했던 건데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 네, 금액은 4만원입니다. 순애보 백호복륜입니다.
7번에는 송화입니다. 송화인데요. 이것도 제가 손해를 보고 판매를 하는 겁니다. 재고 정리차 드리는 거니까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두 촉이고 자마눈 하나 있고요. 입장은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네, 송화 두 촉에 전진촉하고 두 촉이고요. 사이즈는 25에 0.7이고 금액은 4만원입니다. 8번입니다. 8번은 홍옥하고 사피하고 두 품종입니다. 이것도 앞에 두 촉은 홍옥이고요. 홍옥은 홍화이죠. 홍화인데 꽃이 아주 또 예쁩니다. 홍옥 지금 두 촉이면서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입장이 전체적으로 전 입장마다 아주 깔끔하고 뿌리도 좋고요. 목대도 굵고요. 그 다음에 사피 한 촉입니다. 사피도 무늬가 지금 잘 들어 있습니다. 사피는 사피하고 사피 한 촉하고 홍옥 두 촉하고 이렇게 해서 두 품종입니다. 사이즈는 홍옥은 홍옥하고 사피하고 사이즈 거의 같습니다. 14에 0.8입니다. 홍옥 두 촉, 사피 한 촉, 자마눈 있고요. 금액은 4만원입니다. 9번입니다. 9번은 하영소심 상록입니다. 소심인데요. 꽃이 아주 청록색의 소심이죠. 청록색의 아주 둥글둥글한 소심입니다. 꽃사진 참고하시고요. 지금 상록은 촉수가 지금 많고 작도 아주 좋습니다. 꽃을 오래 달지 못하였고요. 내년에 꽃을 달면 되시겠고, 상록 작이 아주 좋은 상장 4촉에 애가 하나가 성장하고 있고요. 사이즈는 23에 1.0입니다. 금액은 4만원입니다. 작상태 아주 좋습니다. 네, 10번에는 무명품입니다. 1번부터 9번까지는 명명품이고요. 10번에는 무명품인데 무명소심과 입변 호복륜입니다. 입변 호복륜은 이렇게 입변이 아주 예쁜 그런 입변의 호복륜입니다. 입 중배가 부르면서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는 입변이 아주 예쁜 그런 입변 호복륜입니다. 입변 호복륜, 이거는 또 대대로처럼 입변이 이렇게 생겼는데요. 변도 아주 예쁘고 무늬도 잘 들어있고요. 전진촉, 전진전진 두 촉입니다. 그리고 뒤에는 소심 세 촉입니다. 소심은 꽃을 또 제가 직접 피웠고요. 꽃은 소심이고 칠옥소심입니다. 칠옥소심이고 꽃이 아주 또 둥글둥글하고 단정한 그런 소심입니다. 네, 호복륜 두 촉과 소심 세 촉입니다. 소심은 23에 0.8이고 호복륜은 13에 0.7입니다. 호복륜은 13입니다. 무늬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네, 금액은 4만원입니다. 두 품종입니다. 13품종 모두 소개를, 10품종 모두 소개를 해드렸고요. 뿌리 품종 번호 확인하시고 전화나 문자를 주십시오. 두 화분을 선택을 하시면 5,000원 할인을 해드립니다. 1번부터 9번까지 전부 명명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10번만 무명품이고 1번부터 9번까지는 9종이 무명품들입니다. 명명품 저렴하게 판매를 하니까 이번 기회에 한번 저렴한 금액으로 입실하여서 배양해 보십시오. 감사합니다. 난초아지매입니다.